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고양이도 사람처럼 왼손잡이, 즉 왼발잡이죠. 또 오른발잡이가 있다고 합니다. 수컷은 왼발을 사용하는 왼발잡이가 많았고요. 암컷은 오른발을 사용하는 오른발잡이가 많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고양이는 왼발잡이인가요? 오른발잡이인가요? 혹은 또 양발잡이인가요? 이건 여러분이 집에서 간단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른손잡이신가요? 왼손잡이신가요? 저는 오른손잡이인데요. 보통 오른손잡이는요, 좌뇌가 발달해서 논리력이나 데이터의 처리, 또 합리적인 사고력이 더 좋다고 하고요. 왼손잡이들은요, 우뇌가 더 발달해서 창의적이나 직관적인 판단력이 좋다고 합니다. 그럼 고양이도요, 오른발잡이, 왼발잡이가 있을까요? 자, 영국에서 재밌는 연구가 있었는데요. 영국의 벨파스트 퀸즈 대학교 데보라 웰스 박사 연구팀이요, 최근에 연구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은요, 고양이도 사람처럼 왼손잡이, 즉 왼발잡이죠. 또 오른발잡이가 있다고 합니다. 연구진들은요, 암컷 21마리, 수컷 21마리의 고양이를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결과, 고양이들은 계단을 오르고 내릴 때 혹은 물건을 뛰어넘거나 음식을 잡을 때 등 일상생활 속에서 주로 사용하는 앞발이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요, 수컷은 왼발을 사용하는 왼발잡이가 많았고요. 암컷은 오른발을 사용하는 오른발잡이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 고양이의 25% 정도는 양발을 모두 잘 사용하는 양발잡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요, 왼발을 주로 사용하는지 오른발을 주로 사용하는지 혹은 양발을 같이 사용하는지가 중요한 이유는요, 사람과 마찬가지로 고양이도요, 행동하는 데 있어서 좌뇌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느냐 혹은 우뇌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느냐 차이가 이걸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이 좌뇌와 우뇌는요, 명확히 서로 하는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사람과 마찬가지로 성격 역시 확연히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요, 이런 고양이에 자주 사용하는 발로 고양이의 성격을 예측하려는 그런 시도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마치 우리 사람의 혈액형이나 MBTI처럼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요, 양발잡이 고양이는요, 양측 뇌가 차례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오히려 스트레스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을 하며 수줍음을 많이 타고 신경질적인 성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왼발이든 오른발이든 명확하게 선호하여 사용하는 발이 있는 아이들은요, 대체로 활달하고 사람을 잘 따르는 이런 성향이 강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왼발과 오른발의 성향 차이를 또 비교해 보면은요, 왼발잡이 고양이는요, 오른발잡이 고양이에 비해서 조금 더 두려움을 잘 느끼고요, 공격성을 잘 보이며 외부 자극에 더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비교적 경계 자세를 잘 보인다고 합니다. 또한 고양이의 품종별로도요, 자주 사용하는 발의 편차도 보인다고 하는데요. 사람 같으면 인종별로 오른손잡이가 더 많은지 혹은 왼손잡이가 더 많은지 이런 경우에 해당됩니다. 벵갈의 경우는 80% 이상이 왼발잡이였습니다. 이는 벵갈 고양이들은 좌뇌보단 우뇌를 더 많이 활용한다는 이런 의미인데요. 우뇌는 공격성과 관련이 더 높은 뇌의 부분이라는 걸 생각해 보면은요, 벵갈이란 품종 자체가 대체로 활발하고 야성미가 넘치는 이런 기질을 갖고 있다는 것이 어느 정도 이해가 갑니다. 벵갈을 사람으로 친다면은요, ENFP 이 정도에 해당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고양이는 왼발잡이인가요? 오른발잡이인가요? 혹은 또 양발잡이인가요? 이건 여러분이 집에서 간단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먹이 퍼즐이나 혹은 유리컵에 간식을 넣어놓고 어떤 발을 주로 사용하여 간식을 꺼내는지 관찰해 보시는 것입니다. 혹은 화장실에서요, 어떤 손을 사용하여 모래를 접는지를 관찰하시거나 화장실에 들어갈 때 첫 발을 어떤 발을 디디는지를 계속 관찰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어떤 발을 먼저 사용하는지, 내 고양이가 왼발잡이인지 오른발잡이인지 혹은 양발을 번갈아 사용하는 양발잡이인지를 확인하시고요. 고양이의 성격을 파악한 뒤 거기에 맞는 케어를 해주시는 것도 아마 좋은 방법일 듯 합니다. 물론 어떤 발을 주로 사용하는지에 따라 성격을 명확하게 규정한다는 것은요, 아직은 어렵습니다. 그냥 우리의 혈액형에 따른 성격 정도로만 이해하시고요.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는 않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은요, 왼발잡이냐 오른발잡이냐, 좌뇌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지 우뇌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지에 따른 성격이나 성향의 차이는요, 어느 정도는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에 따라 어느 정도의 성격이 갈릴 수밖에 없다는 것은 분명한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이야기 아닐까요? 오늘은요, 고양이의 성향과 기질 그리고 성격과 관련 있는 내 고양이는 왼발잡이인가 오른발잡이인가 혹은 양발잡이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